안녕하세요. 캡틴의 주식 하이킥입니다. 어제 오늘 한 해를 마무리하는 수급 이벤트가 나타났고 개인의 유동성이 시장을 이끄는 주체로 인식되어 왔던 외인과 기관의 힘을 추월하는 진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돌이켜보면 올해만큼 증시의 변동성이 컸고 각종 신기록이 쏟아진 한 해도 없었습니다. 오늘 시장 둘러보겠습니다. 먼저 뉴욕 증시입니다. 지난 주말까지만 해도 미국인에 대한 현금 지급액을 이천 달러로 증액 등 거부권 행사 가능성이 있던 부양책이 내년 회계연도 연방정부 예산안과 함께 최종 절차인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을 통과했습니다. 구천억 달러 규모의 코로나 재정 부양책과 일조 사천억 달러 규모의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연방정부 예산으로 구성된 예산안에 트럼프가 서명함으로써 이십구일부터 부분적 셧다운이 이뤄질 수 있는 우려가 해소되었고 부양책 시행으로 가계와 소기업에 대한 지원이 진행될 수 있게 되어 백신이 광범위하게 배포되고 주들이 경제를 재개할 때까지 미국 경제는 일단 한숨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삼 대 지수는 장막판 차익 매물로 다소 상승폭을 반납하기도 했지만 상승 마감하며 장중과 종가 기준 일제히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였습니다. 결선 투표를 치를 예정인 조지아주 상원 두석은 초박빙 승부가 예상되며 또 하나의 불확실성이 될 것입니다. 일월 오일 실시되는 이번 투표에서 민주당이 두 석을 다 차지하게 되면 오십 대 오십 석이 되어 캐스팅 보트를 쥐는 상원의장이 부통령이라 상원도 민주당이 장악하게 되는 트리플 크라운, 이른바 블루웨이브가 현실이 됩니다. 민주당으로서는 원활한 국정 운영을 담보받게 되지만 월가로서는 증세와 규제 등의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최악의 시나리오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부양책 호재 소진으로 이제 시장은 이 결선 투표에 시각이 쏠릴 것입니다. 시카고 옵션 거래소의 십이호의 빅스는 영 점 삼삼 퍼센트 상승한 이십일 점 육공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우리 시장입니다. 뉴욕 증시의 강세에 큰 불안감이 없이 배당락을 맞은 우리 시장은 소폭 상승 출발하였습니다. 영 점 영칠 퍼센트 상승 출발한 코스피는 어제 개인의 매도를 받아주었던 기관이 오늘 개인이 공격적 매수로 들어오자 역대급 대량 매도로 차익 실현했지만 지수 영향력은 크게 주지는 않았고 외인도 동반 매도를 진행하며 코스피는 장중반 하락폭을 일부 키우기도 했지만 오후장 개인의 매수세가 강해지며 이천팔백이십 점 오일 포인트 영 점 사이 퍼센트 상승한 양봉으로 종가 기준으로 사상 최고가를 새로 갈아치웠습니다.
영 점 일칠 퍼센트 상승 출발한 코스닥은 대주주 양도세 회피로 나갔던 개인들이 제약바이오의 대형주 위주로 공격적인 매수를 진행하면서 코스닥 바이오와 제약 섹터의 급등이 지수를 견조하고 강하게 이끌며 구백오십칠 점 사일 포인트 삼 점 이팔 퍼센트 급등한 장대 양봉으로 장중 및 종가 기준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였습니다. 코스피에서 외인은 삼천백구십억 매도, 기관은 무려 일조 구천칠백이십삼억 역대급 매도로 개인이 이조 이천억을 받아내는 진풍경을 보이며 개인은 사상 최대의 하루 매수액을 기록했습니다. 코스닥에서 외인은 팔백칠억 매수, 기관은 이천팔백구십칠억 매도를 보였습니다. 전일 대비 거래량은 코스피 백삼 퍼센트, 코스닥 구십 점 일 퍼센트이고 거래대금은 코스피 십구 점 일조, 코스닥은 십오 점 일조의 규모를 보였습니다. 올 한 해 증시를 호령해온 개인 유동성의 파워를 여실히 드러낸 어제와 오늘입니다. 어제와 오늘의 이 수급 이벤트는 여러분들에게 많은 점을 시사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우리 시장 장중에 아시아 증시는 일본 이 퍼센트대 급등, 홍콩 일 퍼센트대 강세와 중국, 대만은 약세를 보이는 등 혼조세를 보였고 미국 선물은 강세를 진행했습니다. 영 점 팔 원 상승 출발한 원달러는 사 점 육 원 하락한 천구십이 점 일 원의 음봉으로 사 연속 음봉을 기록했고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 출발한 선물은 일 점 이팔 퍼센트 상승한 삼백팔십 점 구오 포인트의 양봉으로 외인 매도, 기관 매수를 보였습니다. 영 점 팔이 퍼센트 하락 출발한 코스피 빅스는 육 점 오삼 퍼센트 급락한 이십일 점 육삼 포인트의 음봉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코스피 대형은 삼성전자 약보합 음봉, 하이닉스 강보합 음봉, 셀트리온은 십 퍼센트대 급등으로 마감한 도지였습니다. 삼바는 사 퍼센트대 강세 양봉을 보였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칠 퍼센트대 급등 양봉, 카카오 삼 퍼센트대, 엘지 오 퍼센트대 강세를 보였고 삼성물산, 에스케이텔레콤, 한국전력 등은 약세를 기록했습니다. 코스닥 대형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육 퍼센트대 상승 음봉, 셀트리온 제약 약보합 음봉, 씨젠은 십이 퍼센트대, 알테오젠은 십육 퍼센트대 급등으로 코스닥 지수를 이끌었고 제넥신 케이엠더블유 사 퍼센트대, 메드팩토 삼 퍼센트대 강세를 진행했습니다. 펄어비스는 삼 퍼센트대 약세입니다. 특징주로는 최근 폭락을 보인 현대바이오는 상한가의 급반등을 보였고 대웅과 대웅제약도 강한 반등이 나왔습니다. 테마로는 제약바이오와 키트, 영상 콘텐츠의 강세, 홍정욱 테마의 급등과 은행, 보험, 증권, 통신 등의 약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에이치엘비 보겠습니다. 어제까지 메리츠 계좌와 일반 개인 등 지속적인 대주주 양도세 회피 하방 수급의 영향을 길게 받아온 엘비는 최근의 이탈 물량의 재진입과 반발 매수 심리로 삼 점 칠팔 퍼센트 상승 출발하였습니다. 장 초반 코스닥 지수와 섹터의 강세에 일부 고무된 모습이 나왔지만 여전히 연말 엔디에이 지연 등의 불안 심리가 작용되며 강한 수급은 나타나지 않았고 신한계좌 프로그램 매도 등의 매물이 호가 압력을 주기도 했습니다. 코스닥 제약바이오가 급등폭을 키우던 열 시 반경 이투데이에서 나온 부정적 기사는 투심을 다시 경색시켰지만 우려할 수준의 매물은 보이지 않으며 지지력을 유지한 채 긴 시간 횡보를 보였고 최근 두 시 이후 장 후반의 하방 패턴에 대한 우려가 있었지만 오늘은 한 시 사십 분경부터 상방 수급이 나타나며 장 후반 상방으로 방향성을 잡으며 사 점 칠 퍼센트 상승한 밑꼬리 양봉으로 오일선을 갭으로 회복 지지하였습니다. 장중 변동폭 삼 점 삼이 퍼센트, 평균가 구만 칠백이 원입니다. 어제의 오십일 퍼센트인 백만 주의 정규장 거래량을 보였습니다. 프로그램 매도는 오전장 강한 압박을 주었지만 오후장에는 매도 강도가 일부 완화되었습니다. 최근 대량 매수를 보인 금융투자는 오늘 코스닥 시장의 매도분 수준의 할당량의 매도를 보였습니다. 오늘 흐름을 평가해 보자면 코스닥 제약 섹터 육 점 이오 퍼센트, 코스닥 바이오 섹터 칠 점 구구 퍼센트의 급등 속에서 그동안 수급 이벤트에 길게 눌려온 측면을 감안하면 오늘의 상승폭과 양봉 거래량은 흡족하지 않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계열 중 어제 엘비만 수급 압박이 강해 오늘 엘비만 상승폭을 보이는 계열 연동성이 작동되지 않았습니다. 즉 엘비에게 가장 필요한 수급의 강한 전환이 오늘 일부 보이기는 했지만 확실한 턴이라고 확언할 수 있는 수준은 아직 아닙니다. 반면에 최근의 긴 추세 하락을 멈추어 세운 점, 어제까지 하방 매도 수급이 오늘은 사라진 점, 그리고 악성 기사에도 투심이 일시적으로라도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지 않은 점은 긍정적이라고 평가합니다. 오늘 오전에 나왔던 이투데이 기사 내용 중 에이치엘비가 신약을 라이센스 아웃에도 주가 하락에 대한 우려감이 커지고 있다. 기술 수출 금액을 비롯한 계약 내용을 공개하지 않은 엘비는 연간 오백억에 육박하는 영업 손실을 해소하기에는 역부족일 것이라는 뉘앙스의 보도였습니다. 돌려야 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에서 대놓고 저희가 의심되는 악성 내용입니다. 제가 반박해 보겠습니다. 기사의 내용인 적자폭은 연결 기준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나 코스닥의 현행 기준에는 개별 기준으로 사 년 연속 적자 시에는 관리 종목 편입 대상이 되고 에이치엘비는 올해로서 삼 년째 적자를 기록할 것입니다. 그러나 항서제약으로부터 아파티닙 판매 로열티를 받는 것은 엘레바가 아닌 엘비이기 때문에 내년부터 이 로열티가 이익으로 인식되고, 그뿐 아니라 현재 코스닥의 규정상 기술 성장 기업에는 사 년 연속 적자 규정이 적용되지도 않습니다.
에이치엘비는 당초 올해 업종 변경을 시도할 계획이었지만 항서제약의 로열티를 내년부터 수령하게 되어 내년에는 기술 성장 기업으로 편입 가능할 것입니다. 현재 코스닥 기술 성장 기업에는 대부분 바이오 업체가 편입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두 가지 이유로 시총 오 위의 에이치엘비의 적자폭을 이 시점에서 거론하는 것은 상당히 부적절한 기사로 받아들여집니다. 계열사를 이끌 전문성 있는 인사의 부재와 이번 라이센스 아웃의 세부 내용을 밝히지 않은 점은 일부 공감합니다. 이 또한 회사가 직접 풀어야 할 일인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오늘의 이투데이 기사 내용에 대해 불필요한 억측이나 불안감은 가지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입니다. 어제 장막판 엘비의 매물 하락에도 상승 양봉을 지켜낸 엘생은 예상한 대로 오늘은 어제의 그 폭만큼 키 맞추기를 하겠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일 점 사팔 퍼센트 상승 출발한 엘생은 수급의 탄력 없이 엘비와 일정한 폭을 유지하며 장중 길게 보합권에서 등락하는 흐름을 보이다가 장 후반 엘비의 상방에 일부 연동하며 소폭 상승한 음봉으로 이십일선 회복에는 실패했습니다. 장중 변동폭 이 점 칠육 퍼센트, 평균가 이만 칠천이백이십사 원입니다. 어제의 육십삼 퍼센트인 백육만 주의 정규장 거래량을 보였습니다. 외인 프로그램 매도와 기관 매도도 엘비와 동일한 패턴을 보였습니다. 이만 육천에서 이만 팔천 이 박스 안에서 위로 돌파하기 위한 응집을 보이고 있으며 엘비의 발목을 잡혀 기다리는 모습을 그동안 보여온 엘생은 당분간 지금의 계열 연동성을 벗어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에이치엘비 파워는 일 점 일팔 퍼센트 상승 출발하여 천이백구십오 원 이 저항선에 대해서 안착을 시도했지만 충분한 거래량이 없어 장중에 좁은 폭 안에서의 등락을 이어가다가 천이백구십오 원 라인에서 마감하는 꼬리 양봉을 보였습니다. 엘비의 수급 이벤트 기간 중에 약세를 보이긴 했지만 심각한 이탈이나 하방 매물이 없었고 기다리는 모습을 계속 보였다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에이치엘비제약은 일 점 팔이 퍼센트 상승 출발하여 오일선을 지지하고 이십일선의 저항을 확인한 시초가 도지 마감으로 이 만 육천삼백오십 원과 만 육천구백오십 원 이 좁은 구간 안에서 진행했습니다. 의미를 크게 둘 필요가 없는 오늘의 캔들입니다. 엘비 계열 사개사는 오늘 엘비의 낙폭에 대한 일부 회복 시도를 관망하는 흐름이 나왔을 뿐이며 특별한 계열 움직임이 가능한 거래량이 수반되지 못했습니다. 일전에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거래일로는 하루, 날짜로는 이틀이 남은 올해를 접는 것이 마지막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며 겨울은 그래서 항상 마지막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새로운 시작이기도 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자님 중 저희 채널을 캡주아라고 줄인 이쁜 이름을 붙여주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의 댓글 중에 기억에 남는 문구가 있습니다. 시간은 사라지는 것인지 쌓여가는 것인지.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는 순간순간 사라지고 있지만 그것들은 과거라는 또 기억이라는 추억이라는 이름으로 쌓여가며 영원히 존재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또 그것들은 우리의 미래의 등불 같은 역할을 해줄 소중한 또 하나의 우리의 자산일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저와 함께 여러분들의 성투는 계속될 것입니다. 화이팅!